짜잔. 이거, 이거 사봤어.
이거는 잡다구리.
<laughs> 이거 사봤어. 이거 사봤어. 요게 오너먼트.
이게 몬스터 주식회사?
응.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요거 문이 안 열려. 요거 문이 판도라 참은 문이 열렸는데 걔는 안 열리더라고. 우와.
어, 아, 줄에 매달려 있구나.
응. 어, 너무 귀엽네. 어, 이렇게 조그만 줄 몰랐어.
날아가는 할아버지. 뿅. 응?
<laughs>
이거 잡아도 돼?
어.
엄마야. <laughs> 대박.
올라가, 올라가는 거야. 이거 뒤에다가 여기다가 넣고 하면 음악 소리도 나겠는데.
음.
아, 이거 뭔지 알아?
이건 뭐야?
이거는 운동하는 거야.
처음 봐.
여기는 역기도 있고 유도도 있고. 어, 근데 엄마 요거 유도 나왔으면 좋겠어. 유도.
이거?
어. 탁구.
아, 탁구.
이게 스포츠니까 탁구.
맨들맨들해.
어. 유도나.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어?
축.
<laughs>
축구지.
응.
풋볼. 풋볼 축구라고 돼.
다 이러고 있네.
<laughs> 다 엎어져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짱구.
짱구 폰케이스.
어, 짱구가 갖고 싶어가지고 짱구 여기에 <laughs> 그리고 또 여기에 여기에 같이 세트야.
이거 이렇게 나, 어머, 어머, 뭐야. 아.
흰둥이.
음. 어디 거야? 미니스웨어? 음.
얘는 얘가 같이 한 세트.
음.
근데 귀엽지 않아?
음.
요거 흰둥이도 생각보다 되게 예쁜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아, 이거는 그때 라부부 사고 사은품으로 받은 거.
아, 이게?
이거랑 이거 같이 왔어.
아, 그것도? 어, 아, 요새 요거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 인형을.
얘는 그냥 케이스.
인형 여기다 넣나 봐. 음, 이 안에 넣으라고?
음.
여기도 뭐 원하는 게 있나? 어떤 거 나왔지 벌써?
몰라, 나 얘 모르는 애야.
나도, 나도 모르는데.
엄청 많네, 종류가.
되게 많은데? 어머머머. <laughs> 이거
뭐야? 얘가 나왔네, 빨간애. 어머야, 뭐야?
아이, 그게 뭐야?
아니, 아니!
아, 아이, 깜짝이야.
너무 숭해! 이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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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는 하, 하체가 없는데 왜, 왜 이렇게.
아니, 얘 뭐야? 하체가 너무 숭한데? 목욕탕에서 바로 나온 애 같아.
아니, 난 얼굴만 있는 줄 알았어.
어머, 어머.
아, 근데 얘, 얘, 여기 그림에도 밑이 있었네.
아, 너무 웃긴다.
아이고, 나, 남사스러운데.
아유, 너무 웃긴데? 아, 근데 귀엽다. 취향 저격.
아니, 너무, <laughs> 너무 남사스러운데?
너무 귀엽다, 근데.
어, 깜짝 놀랐어.
작은 악동 같아.
어머. 짱구가, 짱구가 엉덩이 까고 나온 거랑 <laughs> 똑같은 거야.
귀엽네. 아, 보면 볼수록 귀엽네. 얘 여기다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거야? <laughs>
아니, 좀, 아니, 위에를 수건을 좀 가려주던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뭐야? 아,
아, 하나씩 들어있는가 봐.
아, 나 뭐 먹을 건 줄 알았네. 아니, 무슨 과자처럼 이렇게 들어있어. 아, 아, 아니네. <laughs>
깜짝 놀랐어.
아, 귀엽다, 근데 작아서.
어, 엄청 작은데? 어, 생각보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 당황이.
음.
이거.
아니, 근데 얘는 어디서 파는 거야?
이거 어, 디즈니래.
이것도 디즈니에서 파는 거야? 어, 귀여워.
어, 얘가 부, 부러, 부러인가?
얘는 나, 나 근데 이 영화 안 봤는데. 얘 누구야? 되게 똘망똘망하다. 어, 얘가 그, 그, 뭐야, 얘.
어. 야, 우리 그, 나 지금 생각이 안 나.
얘 뭐야? 선생님 같이 생겼네. 어, 얘가 그, 고라니.
아.
어, 너무 조그매서 귀엽다.
이게 조그마니까 귀엽다.
어, 조그마니까 괜찮네.
너무 작아서 귀엽네. 어, 어떡해.
얘는 뭔가 불만족이 같이 생겼는데?
어떡해.
<laughs>
슬픔이. 맞지?
와.
어?
오, 초록이?
걔가, 음, 아니야.
잘 만들었다.
음.
발바닥이 다 하트네. 아, 얘가 제일 마음에 든다. <laughs>
아? <laughs> 아니, 그 갑자기 저기
엉덩이.
생각보다 예쁘지?
끝. 안녕 해줘. 여기다.
안녕.
안녕.
안녕.